이 폐허, 이게 저기 캐나다에 있는 마을 하나가 최근 미국과 그 이상 북서부를 휩쓸고 있는 폭염에 의해서 아마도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자연적으로 발화가 되어서 한 마을이 몽땅 타버린 그런 폐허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. 뉴욕 타임스입니다. 무시무시하죠, 그죠? 네. 토론토 발 뉴스인데 이게 그냥 집들이 이렇게 타버리는 거예요. 한 300, 요 마을은 한 300명 정도 마을인데, 예, 그냥 타버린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은, 보세요. 영화에나 나오는 이런 얘기가 현실로도 벌어지는 것이죠. 현실로도. 네. 무시무시합니다.